아침 저녁으론 한결 선선해졌지만 낮 동안은 늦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. 서울 낮 기온이 삼십 도를 조금 웃돌면서 예년보다도 삼 도에서 사 도가량이 높겠습니다. 덥고 습한 남풍이 불어들면서 남부지방은 체감온도가 삼십삼 도 안팎까지 오르겠는데요. 현재 경남 하동시와 전남 지역에 폭염주의보가 남아있고 이 특보는 조금 더 확대될 가능성도 있겠습니다. 오늘은 전국 하늘이 맑게 드러나면서 자외선이 무척 강하겠습니다. 또 해안가로는 바닷물의 높이가 높은 기간이어서 저지대 지역 침수 피해 없도록 유의하셔야겠고 제주는 오후부터 가끔 비가 조금 내리겠습니다. 현재 기온을 확인해 보시면 태백 십이 점 육 도 등 강원 내륙과 경북 내륙 지역은 기온이 다소 크게 떨어지면서 쌀쌀하게 출발하고 있는데요. 낮이 되면 서울 삼십이 도, 태백 이십칠 도까지 오르는 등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. 내일은 중서부 지역에도 가끔 비가 내릴 텐데 양은 많지 않겠습니다. 금요일에는 전국 대부분 지역에 소나기 가능성이 들어있고 동해안과 제주는 비 소식이 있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